주님의 나라 다 같이 참여하여라. 아멘. 성령의 성령 불이야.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 불이야. 언제나 세계 만방에 퍼지자 성령의 불길. 성령의 성령 성령 불이야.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 불이야. 언제나 세계 만방에 퍼지자 성령 강력하게 탕탕탕 들려오는 구원의 큰 종소리에 복음을 전파하려면 일생을 각오하느냐. 구원의 성도들의 진리로 가늘이로다. 우리는 천국에 가서 영생의 꽃이 되리라. 뛰어요 성령의 성령 성령불이야. 성령의 성령 성령불이야. 언제나 세계 만방에 퍼지자 성령의 불길. 뛰어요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불이야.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불이야. 온천하 세계 만방에
퍼지자 성령. 마지막 한번
참참 들려오는 구원의 큰 종소리에 복음을 전파하려면 일생을 각오하느냐. 구원은 성도들의 것 이로다. 우리 가서
영생의 꽃이 되리라. 성령의 성령불이야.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불이야. 온천하 세계 만방에 퍼지자. 아, 오늘도 사람들이 약간 좀 조금 덜 나왔지만 그래도 많은 분들이 나와주셨습니다. 예. 너무나 감사하고요. 이 추위가 아직까지도 귀가 시렵고 손이 시렵습니다. 예. 예, 불길! 와, 진짜. 와!